자, 그리고 수도권 같은 경우 공, 어, 이 공공택지, 자, 공공택지에서 공급되는 주택의 주택이나 그 다음에 입주자 선정지위, 자, 이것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으니까 분양가 상한제에 따라서 어, 전매 제한이 됩니다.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택지, 민간택지는 사실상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둘로 나눠봐야 되는데, 수도권으로서 공공택지, 외택지에서 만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자, 여기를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할 수 있는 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으로 자, 지정을 해버리면은 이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택지 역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됩니다. 그러면 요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거, 수도권으로서 공공택지, 외택지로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것은 자, 전매 제한이 분양가 자, 상한제에 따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이 조 그 밑에 쭉 표가 돼가 있죠. 거기에 따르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택지 중에서 자, 국토교통부 장관이 분양가 상한제로 적용을 하는 지역이 아닌 지역, 적용하지 않는 지역은 자, 이것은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전매 제한에 따르지는 않겠죠. 이런 수도권의 공공택지로서 외택지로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않는 지역에 있는 자, 주택이나 입주자 선정지위는 자, 최초로 주택공급계약 체결한 날부터 육 개월 정도 자, 전매 제한입니다. 육 개월 내 전매가 할 수 없도록 제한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의 택지에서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될 때는 분양가 상한제에 따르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는 택지는 자, 그 주택의 입주자지는 육 개월 내에 전매 제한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럴 경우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하지 않는 지역으로서 육 개월 내에 이렇게 전매 제한 되더라도 그게 단서를 보시면은 핵심 교재 이백이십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제외 주택이랬죠. 적용 제외 주택일 때는 또 전매 제한 기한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수도권의 공공택지로서 외택지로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않는 경우는 육 개월 내 전매 제한이 되는데, 이 육 개월 내 전매 제한이 되는 주택 중에서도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제외 주택 있죠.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경제 자유구역에서 건설 공급하는 공동주택. 자, 그 다음에 관광 특구에서 건설 공급하는 공동주택으로서 오십 층 이상이거나, 자, 높이가 백오십 미터 이상인, 자, 이러한 세 가지 주택은 아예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주택은, 자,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의 택지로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않는 지역이라 하더라도 이런 세 가지, 세 가지 주택에 대해서는, 자, 육 개월 내 전매 제한을 적용하지 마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게 되면은, 자, 공공택지는 무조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합니다. 그러면은 전매 제한은 분양가 상한제에 따르면 되고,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의 택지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죠. 국토교통장관이 지정했을 경우. 이럴 때는 전매 제한은 분양가 상한제에 따르면 되고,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않는 지역, 즉 국토교통장관이 지정하지 않은 수도권의 공공택지 외의 택지에서는, 자, 주택이나 입주자지는 육 개월 내 전매 제한이 되지만은, 자, 이런 육 개월 내 전매 제한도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경제자유구역에서 건설 공급하는 공동주택이나 관광특구에서 건설 공급하는 공동주택 오십 층 이상이나 백오십 미터 이상인 이런 분양가 적용 제외주택에 대해서는 아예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는 수도권이고 공공택지 외의 택지라 하더라도 육 개월 내 전매 제한을 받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